구독, 알람 설정, 컴배는 팬티브. 어, 저건, 저건.
어? 어? 앞에 뭐 비제이 관음? 어?
존마탱!
와, 야미 너무 달아.
존마탱. 존마탱.
구나 지금 깜짝 놀랐네. 엠포나 써야겠다 진짜. 반동 낮은 거 써야지 깝치지 말고. 원래 베릴 같은 거 쓰는데
근데 엠포 쓰면 데미지가 너무 약하실 것 같긴 한데.
데미지가 그래갖고 제가 그래갖고 지금 엄청 고민 중 맨- 맨날 그래서 베릴 썼는데 아휴, 베릴 써도 똑같더라고요. 어차피 딜 못 넣는 거, 못 넣는 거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뭐야, 벌써
와, 와, 개 잘해. 뭐야? 와, 얘네 핵 같은데요?
우리 팀이요? 그러네. 리드샷 다 맞추는데? 아닌데? 근데 삼 번 누웠어요.
아, 삼 번 그거 차이치인 거예요.
아, 그래요? 핵쟁이들인가?
아니, 진짜예요. 그냥 차 타고 가는 거 두 마리 당당 대가리.
뭐야, 이거 우리 정지 먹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저희도 우리 팀
아, 진짜 잘하는 거지 아니면. 근데 얘네 이런 애들에다가
이거 하다가 핵 같으면 저희도 우리 팀은 그냥 신고하죠.
그쵸, 저희 팀도 신고하고. 아니, 너무 너무 어처구니 없이 쐈어요.
음, 저도 봤는데 그냥 한 사람 한두 대 톡톡 맞더니 죽던데.
아니, 풀썩풀썩 쓰러지잖아요. 뭐 안 했는데.
대박인데 이거. 유각이긴 한데 <laughs> 게임 나 이거 정지 먹으면 안 되는데.
아, 쎄한 거. 그러니까 저, 저도 먹으면 안 되죠.
<laughs>
나오겠죠 설마?
구상 두 개 버렸어요.
파밍하고 오세요, 파밍하고. 아, 그래요? 거기? 오케이.
네. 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여기 붕대, 여기 붕대, 여기 붕대.
어, 붕대 먹었어요. 어? 뭐야, 아, 한 번 쐈구나.
어?
뭐야, 폭 터지는데 앞에? 한 번 쪽?
어?
한 번 앞에 사람 붙은 듯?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어딜 쏘는 거지?
가장 중요한 거 어딜 쏘는 거지?
<laughs> 아니 근데 진, 진, 진짜로 삼 번 삼 번 닉네임부터가 딱 약간 수상하긴 하네.
어? 와, 뭐지?
다 쌌네 그냥.
이거, 이거, 맞나? 저 잡혀가는 거 아니죠?
<laughs> 좀 무섭네요 진짜. 약간 소름이 돋으려고 있어요.
응예, 나 무서워. 응예, 첫 경찰서. 응예.
확실한 건 유각은 맞, 맞, 맞긴 한데.
어, 확보, 이 번 확보. 핵쟁이가 잡은 아이템을 독, 독점 쟁취한 것을 알려줘.
<laughs> 어, 화장실 가고 싶다. 잠깐만.
벌써부터 잡힐 생각에 벌써부터 떨리시나 보네요. 검거.
어, 아니 저들의 실력에 지릴 것 같네요.
아직 안 지렸구나.
<laughs>
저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럴 리가요. 아, 대박인데.
와, 사 번, 사 번 또 이제 또 저기 저기 쏘네. 와, 사 번 여기서 저기 쏘고 있어요.
그들, 근데 그들의 킬을 뺏으면 저희를 쏠까요? 그것도 좀 궁금한데.
아니,
아니면 뭐 킬 데미지 돈 받고 막 이거 대리해 뛰는 사람 있던데 그런 사람들인가?
저도 분명 지금 같은 데를 보고 있거든요. 사람이 안 보여요.
뭐지?
나 팔 배인데? 야, 나 팔 배라고. 무시하지 마.
<laughs> 어, 또 풀건 썼다. 아, 근데 자리 너무 좋다. 어디에요?
저 지금 여기 백이십 방향? 저기 나무에 식생에 가려서 안 보이거든요. 어? 어디 갔지?
차 있는 쪽이에요?
어, 한 대 맞췄다. 저기 집 파란색 집 옆에 나무. 어, 이제 집, 파란색 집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오, 저 맞췄음.
아, 확인, 확인. 앞에 차 소리.
인생 업적 달성.
아, 오케이. 하나 뛴다. 파란색 집으로.
와, 저 새끼 존나 잘 쏘는데, 진짜?
오른쪽으로 하나 뛰는 것 같은데? 오, 쉣. 뭐야. 한 번 누웠는데요?
쟤 저기서 누웠는데?
사 번이 살리러 가나, 이거? 제가 살리러 갈까요?
저거 가도 죽지 않아요? 저거, 저거 투기절이에요. 투기절이에요.
아, 투기자리에요?
네, 저거 아까 차에 치였잖아요, 제가.
핵은 아닌가?
아, 잠시만. 사 번이 삼 번 잡으려는 것 같은데요?
무섭네.
와, 뭐야? 어디야? 와, 백오십 방향.
근데 기다려봐요. 근처에요?
아니요? 좀 멀어요. 존나 멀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와, 이걸 잡네? 어, 얘, 저 잡은 애도 오백 레벨이에요.
안 돼. 에바야, 안 돼.
까비, 까비.
어허. 맞네.
먹고 남았잖아요. 필요 없다는 거죠.
아, 그럼.
제 유튜버 핵쟁이의 차에 내렸습니다.
팀원도 강해지는 그런 버프는 없나요?
그건 좀
아, 너무 갔나?
유튜브, 유튜브 팬모씨.
이거 아까 우리가 참았던 그 집인 것 같은데? 어? 어?
아, 저 새끼 뭐야? 개웃기네. 너무 귀여운데?
아, 근데 이거 육 배 너무 멀다. 육 배로 쏘기. 키지도 않네, 이거. 멀어.
어? 옆으로 가나요?
어, 이거 여포, 여포에 그런 거 같아. 어, 이거
뭐지?
뭘, 뭘 하려는 거야?
어, 저기 문 열렸다 닫혔다 하네요.
아, 그래?
앞에 집.
<clears throat> 그의 의도를 모르겠어. 아, 하긴 하긴.
닉네임 아크, 아프리카 티비 개많네 진짜. 술탄을 이상한 곳에서 들고 있어. 와.
가봤어요?
와.
아, 좀 많이 가긴 했는데. 뭐야, 여기 뭐야? 왜 두 명이나 있어?
아, 까비 까비.
와.
야, 물소리 물소리 내면 안 돼. 가만히 있어야 돼.
<laughs> 레전드네, 이거.
이게 나무.
맛있는 밥상인데?
예.
목소리가 그냥 나는데 가만히 있어도?
아, 가만히 있어 그냥. 어. 가만히 있으면 안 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팀 물소리만 들리지 자기 물소리 안 나는 거야.
와, 이 극한 존버다.
어, 이거 무슨 이상한 좀 뭐야? <laughs>
<laughs>
나 진짜 이런 좀 뭐 처음 해보.
이런, 이런 존버도 모른다?
우리,
이런 존버 할 줄 모르면 할 줄 모르는 거야. 존버도.
나 그런 것만 해봤어. 버스 타고 이런 데서 존버하고.
우리, 우리 단체 수중발레단 같다.
아니 왜 눈을 가리고 게임을 하고 있는데 눈 떠! 팬시!
<laughs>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서 반대쪽 째면 돼 일단. 다리 기준으로. 아, 이거 왼쪽 여기 내 쪽으로 돌아야 돼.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다리 위에 없나? 지금 다리 위에 잘 보면서 풀도피, 풀도피 유지해. 어, 다 물 빠지면 안 돼, 물 빠지면 안 돼. 물 빠.
팔각정 아니야, 팔각정 아니야, 팔각정 아니야. 팔각정 아니야. 여기야, 내가 보는데. 삼 번 핑. 정확히 삼 번 핑.
언덕 쳐서 안 봤나? 보긴 봤는데.
얘 봐야 될 텐데, 삼 번 핑.
삼만 피 문제가 아니야. 여기서부터 처리해야 돼. 여기 네 명이야.
응.
바로 앞이, 바로 앞인디?
여기도 내 눈앞이야, 나도 지금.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거기서 기절했으면 안 됐는데. 여기서 안각 잡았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팔각정이 아니었어. 얘네 자기장 타고 들어온 애들이어서.
자기장 타고 들어왔으면 우리한테 보였어. 내가 자기장 안 보이고 이미 있었던 애들이야.
아니야, 이, 이 능선에서 가 안 나와, 저쪽. 팔각정 쪽.
아, 내가 관전으로 보여줄게. 이미 내가 봤어.
나 봤나?
알아요. 아는데 아직 못 발견한 거예요. 납둬요, 납둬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좀 더 더 해야 돼. 좀 더 더 해야 돼. 예, 지금 얘 차 들어온 거하고 또 싸울 거거든요. 납둬요. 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네, 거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온다, 오른쪽.
와!
아, 까비. 와, 근데 차로 쳐버리네.
나 데스킬 한 번만.
그래도 학고 쳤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하면서 그냥 빨아야 돼. 근데 위에서 때리면 무조건 진다는 생각밖에 하면, 진다는 생각만 하면 돼요.
아,
위에서 때리면 무조건 져요.
괜찮아요. 이미 잘했어요.
위에 애들 죽은 거 같은데? 머리 위에 있던 애들?
발소리, 발소리가 안 나면 굳이 여기를 쬐 이유가 없거든요. 그래서 발소리를 안 내면 돼.
맞아.
굳이 아래를 볼 이유가 없어.
탑파이브는 존나 잘했음, 진짜로.
아직도 싸우는데? 이 대 이 대 일인 것 같은데?
아니면 이 대 일 대 일 대 일인 것 같은데, 잘하면?
여기서 약간 밖으로 나가 상관없으니까 아예 밖으로 나가지 말고 오른쪽에 누가 있는지 높이 차이로. 네, 컨트롤 누르면서 무조건 이거. 오른쪽에 누가 있고 왼쪽에 누가 있는지 알아야 돼.
저 언덕인가?
안 보이는 각이야.
야, 저기 연막 쪽에 있다는 소리잖아, 무조건. 전자기장이야, 전자기장.
아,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그, 그거, 그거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발소리 내지 말고, 발소리 내지 말고. 발소리 내지 말고 비행기까지 붙어야 돼요. 천천히. 말고 쏘지 말고, 쏘지 말고, 비행기까지, 쏘지 말고, 비행기까지.
모른다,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여기다가 화염병 하나, 화염병 하나 던져도 될 것 같은데?
아, 지금 던지지 말고, 지금 던지지 말고.
아니야, 이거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비행기까지, 비행기까지 붙어야 돼요. 비행, 비행기까지.
아니, 뭐 아직도 싸우냐?
화염병 나쁘지 않은데, 지금 딱. 못 들어오게.
비행기 오른쪽으로 돌 생각을, 비행기를 뛰어넘을 생각을 해야 돼요. 뛰어넘고 잡을 생각으로. 걔네 싸울 때. 아, 던지지 마, 던지지 마, 던지지 마.
언제까지 싸우냐, 얘네는?
아, 잡으면 안 돼요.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어? 이 잡아야 되는데?
이, 이, 화염, 화염, 왼쪽 잡아요, 바로.
왼쪽, 왼쪽, 왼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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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클리어 났어요.
왼쪽 클리어 난 것 같은데, 이미 왼쪽은?
저기 나무 옆에, 나무 옆에. 예. 거기 쪽에 연막, 연막 쪽에, 연막 쪽에 있어요.
연막, 연막 쪽, 연막 쪽에, 연막 쪽에, 연막 쪽에. 왼쪽,
수류탄 없어요?
바위, 바위.
왼쪽, 왼쪽, 왼쪽 돌 대, 왼쪽, 왼쪽 돌 대, 왼쪽 돌 대.
아니, 없어요, 이제 없어요. 던질 게 없어.
어, 바위. 왼쪽 바위에 있어요? 봤죠?
봤어요, 봤어요.
오케이. 이거, 이거.
아!
와, 아깝다.
까비.
아, 잘한다. 진짜 다이아인 것 같은데.
너무 아깝다.
한다.